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oday is 우리 twentieth of July 우리 Mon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다 읽어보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할게요. 시작. What do you think happiness is all about, Roy? Happiness? Well, have you heard the quote, happiness is an attitude? Oh, you went straight to the point. Yes, we can make ourselves miserable or happy. Then we better decide to be happy. You got the point 까지 될 텐데요. 자, 일단은요. What do you think? 이것도 되게 좋은 표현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할 때 What do you think? 이라고 되게 많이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어떻게 생각해? 라고 할 때 What do you think? 이렇게 굉장히 많이 물어보는데 What do you think? 이라고 할 때 What do you 사운드가 빨리 넘어가다 보면 What do you보다는 약간 What do you와 비슷한 사운드가 나요. What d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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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do you 이런 식으로 사운드가 나기 때문에 What do you think? 보다는 거의 Hey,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이렇게 사운드를 전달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자, 그러니까 우리 what do you think 대신에 어떻게 가야겠어요? What do you think 사운드를 접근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what do you think 사운드만 듣지 못하실 거고 what do you think 사운드를 접근을 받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What do you think? 당연히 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단 한 번도 지금까지 무조건 what do you think 이라고 들릴 거예요. 여러분들 what do you think 아니면은 다 거짓말이에요. 듣지 마세요. 제가 그런 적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옵션이 있다라는 거를 항상 강조를 드리는 거지 무조건 what do you 사운드가 날 거다 라고 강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뭐에 대해서? 그래서 what do you think? 하고 나서 여기 대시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happiness is all about 해가지고 일단은 happy 할 때 happy 할 때 우리 B 사운드 피피가 두 번 붙어 있으니까 약간 그 오빠 하는 그 사운드, 바 사운드가 살짝 만들어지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happy 사운드랑 그 다음에 happen 사운드보단 happen 사운드, 그 다음에 shopping보다는 shopping 사운드에서 피피가 두 번 붙어 있으면 약간 B 사운드가 살짝 만들어져요.
Happiness.
그래서 happiness에서 어차피 B의 강세가 찍히다 보니까 이 ness 사운드가 살짝 힘이 살짝 빠지는 사운드를 많이 보실 수가 있어서 happiness 이런 식으로 사운드를 많이 많이 접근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happiness 하고 나서 여기 동사 앞에서 쳐주시면 되죠. 그래서 happiness is all about, happiness is all about 이렇게도 사운드가 날 수 있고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은 what do you think happiness is all about? 그래서 is 하고 쉬어주고 또 all about 해도 되겠지만 대개적으로 is all, is all, is all 사운드가 all 사운드 연결되면서 is all about 여기도 붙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요? Is all about이 되겠죠? 그래서 is all about, is all about, is all about, is all about 하면 못 알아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What do you think happiness is all about? 그래서 happiness is all about, happiness is all about, happiness is all about 혹은 여기 앞에서 끊어지는 게 아니고 뒤에서 끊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hey sis 해가지고 우리 hey sister 할 때 그 sis 사운드로 연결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Happiness is all about, Happiness is all about, happiness is all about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 여러분들이 못 알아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래서 What do you think happiness is all about, Roy? 하면은 못 알아먹으실 거예요. 그래서 happiness is all about 요걸 조금 잘 알아두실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요거 happiness is all about 요거 한번 연습 한번 해봅시다. 할게요. 시작. Happiness is all about. 한 번만 더 시작. Happiness is all about. 한 번만 더 시작. Happiness is all about. 요거 생각보다 쉽지 않겠죠? 그래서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세요? Happiness is all about. 근데 요거 비동사 다음에 all about이 나왔을 때 일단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일단은 비동사 다음에 all about 하고 나서 뒤에 something이 나오는 걸 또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런 거예요. I'm all about 하고 나서 something. 그럼 나는 완전 something이다. 라는 그런 표현으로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건 조금 약간 표현이 약간 좀 많을 텐데 자, 요거 be all about 요거 잠깐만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두 가지보다 더 많은 동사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요거 두 개를 갈게요. 자, to devote에서 여기서는 뭔가 헌신하다, 뭐 바치다 그런 얘기보다는 여기서는 시간을 쏟다, 그 포커스의 그런 의미로 좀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많은 시간, significant amount에서 누구의 significant amount of one's time to 해가지고 누구의 어마어마한 시간을 쏟고 있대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시간을 쏟고 있다. 그래서 I'm all about sports right now. 그래서 나 지금 완전히 스포츠에 완전히 완전 빠져서 살고 있어. 그래서 여기 어마어마한 시간을 쏟고 있어 라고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고요. 혹은 too extremely enthusiastic for 해서 enthusiastic 하면 뭐예요? 어마어마한 열정 있는 거 막 그런 걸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에 어마어마한 열정이 있어요. 그래서 I'm all about sports 하면은 나 완전 스포츠 광이야. 그 팬이야. 엄청난 big fan이야. 그런 식으로 이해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뭐 이게 be all about이 뭐 이런 두 가지 뜻만 있는 게 아니고 누구다, 뭐 무슨 뭐 전문가다, 뭐 다양한 뜻이 있는데 일단은 여기에서는 그 be all about이 여기 요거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요. 요거를 일단 조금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What is 뭐 it이 돼도 괜찮겠고요. that이 돼도 괜찮겠고요. 그 다음에 this가 돼도 괜찮겠고요. 그 다음에 all about 이렇게 많이 보실 거예요. What is it all about? 하면 뭐냐면은요. 요게 뭐냐면 이것이 무엇이니? 그래서 what was나 이렇게 많이도 보시겠다. 그래서 이렇게 what was 혹은 what is 하고 나서는 여기에 뭔가 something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all about이 될 거예요. 여기다 something이라고 얘기합시다. 그래서 what is나 what was something all about 하면은요. 이게 대체 무엇이니? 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what is something all about? 그러면은 그게 something이 대체 뭐야? 그럼 what was something all about? 그러면은 something이 대체 뭐였을까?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so what do you think 하고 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Happiness is all about. 해서 뭐예요? Happiness is all about 하면은 뭐겠어요? Happiness가 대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라고 그렇게 의미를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what do you think 하고 나서는 결국 뭐예요?
What happiness is all about이 되는 거죠. 그래서 what happiness is all about 한번 보겠어요. What happiness is all about 그러면은 행복이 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그렇게 물어보는 게 지금 두 개가 합쳐져 있는 문장이 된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what happiness is all about 그럼 행복이 대체 무엇이니? 가 되는 거. 자, 그러면은
She hugged me.
자, 그래서 she hugged me 해가지고 그녀가 날 안았어.
What was that all about?
What was that all about? 그 대체 뭐냐 그거.
Zoe's in love with Ted.
Joey's in love with Ted 해가지고 조이가 테드를 사랑하나 봐.
Marcus! Wait, hear me out,
So wait, hear me out. 내 말 좀 들어봐봐.
Marshall.
자, 이 친구는 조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바로 테드예요. 그래서 Joey's in love with Ted 해가지고 조이가 테드를 사랑하나 봐. 근데 but she's married 해서 뭐예요? 상태이다. Be married니까.
Zoe's in love with Ted, but she's married.
그래서 so she tried to 해가지고 그녀는 노력하려고 해요. Push him away. 그래서 뭐예요? 거리를 조금 좀 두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so try to인데 디티에서 D가 없어지고 그 다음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가 굴려지면서 so she tried to 사운드가 날 거예요. 그 다음에 push him보다는 H 사운드가 주니까 push him away가 되겠죠. 여기에 push him up까지 붙어 push him away.
So she tried to push him away by setting him up with
자, 그래서 by setting him up 해가지고 요것도 좋은 표현인데 우리 hooking him up이랑 똑같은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거 set someone up 하면은 누구를 소개시켜 주다 라고 할 때도 쓰이고요. 그 다음에 또 나중에 또 아마 얘기할 시간이 있겠지만 set up이라는 게 뭔가 설치하다라는 의미로 해가지고 뭔가 trap을 설치하다라는 의미로 너 여기에 날 빠뜨리려고 여기다 이런 거를 뭔가 이런 trap을 만들어 버린 거지, 너 이런 상황에서 나를 이렇게 뭔가 트러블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지, 그럴 때도 많이 쓰이는 건데 여기에서는 소개시켜주다라는 의미로 by setting him up에서 소개시켜주면서 with her cousin instead. 그래서 이 친구가 바로 cousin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의 cousin이 바로 이 친구인데 이 친구의 이름이 바로 Honey라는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with her cousin instead 해가지고 대신에 그녀를 소개시켜주면서
her cousin instead. But seeing Ted and Honey hit it off
자, 그래서 but seeing Ted and Honey hit it off 해가지고 seeing Ted and Honey 내가 요거 얘기했었는데 보는 것은 만나는 것은 근데 Ted랑 Honey가 hit it off 해가지고 잘 어울리는 것. 그래서 hit it off 하면 잘 어울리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hit it off 하는 것을 봤었을 때 more than 해서 이상이었습니다. Her gentle heart. 그래서 그녀의 gentle heart가 could bear, could bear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그 이상이었어요. 그 잘 지내 보이는 게.
was more than her gentle heart could bear. So Zoe left early,
자, 그래서 so Joey left early 해가지고 그녀가 일찍 떠났어요. 왜요? Pricked 해가지고 찔리면서요. By love's 해가지고 사랑의 prickle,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thorn 때문에. 그래서 thorn 같은 경우에는 가시예요. 그래서 사랑의 오락가락하는 그 가시에 찔려가지고 조이가 일찍 떠났대요. 왜요? 이 친구는 이 친구랑 서로 떨어뜨리려고 이 친구를 가운데다가 set up을 해줬는데 또 막상 또 둘이 또 잘 지내는 거 보니까 이 친구가 또, 어, 또 속상해진 거죠. 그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pricked by love's fickle Thorn. But then the
그래서 뭐야, but then next morning 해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그래서 그걸 들었을 때 upon learning that Ted had not tasted 해가지고 맛보지 않았대요.
next morning, upon learning
Honey sweet nectar 해가지고 그 honey의 뭐 nectar를 맛보지 않았대요. 그 여기서 이 nectar 같은 경우에 그 뭐냐면은 그 꽃 안에 들어가 있는 달콤한 그 꿀 같은 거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유를 한 거죠.
that Ted had not tasted of honey's sweet nectar, her
그래서 her joy에서 그녀의 기쁨이 burst forth 해가지고 어, 활짝 폈대요. Like a blossom flower in spring 해가지고 뭐야, spring에 뭐예요? 활짝 피는 flower처럼.
joy burst forth like a blossoming flower in spring.
Wow. So he's in love with Ted.
그래서 joy is in love with Ted 해가지고 결국은 아까 전에 그 hug한 게 뭐예요? 기뻐가지고 hug를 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what was this all about? 요거 조금 느낌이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is all about 해가지고 자, 그래서 what do you think happiness is all about, Roy까지 되는 거. 요거 한번 첫 줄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hat do you think happiness is all about, Roy? 한 번 더 시작. What do you think happiness is all about, Roy? 하니까요. Happiness? Well, have you heard? 요것도 굉장히 많이 얘기했는데 일단 have you가 아니고 have you로 가셔야 되죠. 그 다음에 have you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past participle 해가지고 과거 분사라 그러죠. Have you heard 하면은 이게 뭘까요? 들었다가 되는 거죠. 들어본 적이 있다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Have you used 하면 사용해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는 거고요. Have you 뭐 eaten 먹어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는 거고요. Have you tried 하면 시도해 본 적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have you 그 다음에 과거 분사 have you 피피라 그러죠. Have you 피피. 그래서 대체적으로 have you 피피 그래서 요거에 I have heard 하면 뭐겠어요? 나 들어본 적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두 가지 의미로 이해하세요. 들어본 적 있다. 혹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들어봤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들어봤다라는 의미가 되면서 들어본 적 있다라는 의미로도 굉장히 experience에 관련된 의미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 거 요거 조금만 기억을 좀 해주세요. 그래서 have you heard 한 뭐라고요? 들어본 적 있니가 되는데요. The quote 해가지고 이 quote는요 인용이란 얘기죠. 인용. 그래서 the quote가 됐는데 이 quote 할 때 코트가 아니고 O 사운드를 짝 만들어서 quote 만들어주세요.
Quote, quote.
그래서 요거 QUO 사운드가 들어갔기 때문에 요걸 조금만 신경을 좀 써주세요. 그래서 have you heard 하고 나서 살짝 쉬어주시고 the quote가 돼도 괜찮고요. 디티에서 D 사운드가 없어진다 그랬죠. 그러면은 have you heard the, have you heard the, have you heard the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어요. 그래서 have you heard the quote, have you heard the quote, have you heard the quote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래서 have you heard the quote 하고 나서는 자, 이거 근데 quote는 인용구란 뜻도 있고 인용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여요. 근데요 happiness is 그래서 happiness 하고 나서 is an attitude가 되는데 attitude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를 굴려서 atti, atti, atti 사운드를 만들어서 attitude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Attitude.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들렸어요? Atti 사운드가 그래서 attitude가 돼버렸죠.
Attitude. Attitude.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에 강세가 찍히면서 T 사운드가 살짝 살짝 힘이 살짝 빠지면서 attitude가 돼서 attitude. 그래서 attitude가 됐는데 이 attitude만 들어보는 게 아니고 모음 사운드 T 사운드 굴린 attitude에서 attitude, attitude, attitude 사운드를 전달을 받으실 거예요.
Attitude.
tude까지 안 가죠? tude에서 끝나야 돼요. tude. 그래서 attitude 사운드까지 만들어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happiness is an 할 때 여기도 또 is all 했던 것처럼 is an, is an, is an 사운드가 붙으면 여기도 조금 어려우실 것 같은데 is an attitude 이렇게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Attitude에서 happiness is an attitude, happiness is an attitude, happiness is an attitude, happiness is an attitude 이렇게 사운드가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happiness is an attitude, happiness is an attitude 혹은 happiness is an attitude 이렇게도 사운드가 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요거 한번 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합시다. 할게요. 시작. Happiness is an attitude. 한 번 더 시작. Happiness is an attitude. 그리고 요거 쌍따옴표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씩 혹시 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Air quote라 그래가지고 air quote라 그래서 공중에서 quotation을 한다라 그래서 손가락 두 개를 까딱까딱까딱까딱 하신 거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용을 하거나 아니면 단어 중간에 이렇게 the quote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한 단어 하나를 강조를 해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쌍따옴표를 써주는 걸 많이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거를 할 때 이제 미국 애들이 이렇게 손가락 두 개를 까딱까딱 하시는 거에 액션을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잠깐만 보고 올게요.
Okay, well, let's put aside
자, so let's put aside 한번 볼까요? 우리 잠깐만 제쳐놓다 라는 얘기죠. So let's put aside the fact 해가지고 뭐예요? 그 사실을 잠깐만 제쳐놓자. 근데 그 fact가 뭐냐면요. That you accidentally 뭐 blah blah blah가 나오겠죠. 그래서 that you put aside the fact that you accidentally
aside the fact that you accidentally picked up my grandmother's ring
그래서 picked up my grandma's ring 해가지고 갑자기 그 즉각적으로 뭐야 그거를 집어 들고서는 그 다음에 and you accidentally proposed to Rachel 해가지고 Rachel한테 propose를 했다고.
and you accidentally proposed to Rachel.
But can I just stop you right there for a
근데 so can I just stop you? So can I just stop you 하면 뭘까? 내가 널 잠깐 좀 세워도 될까? For a second, so there for a second 하면 잠깐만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can I just stop you there for a second?
Aside the fact that you accidentally picked up my grandmother's ring and you accidentally proposed to Rachel.
But can I just stop you right there for a second? When people do this,
So when you people do this, 사람들이 이렇게 할 때.
I don't really know what that means.
그래서 I don't really know what that means. 그래서 나 정말로 모르겠거든. 사람들이 왜 웃을까요? 뒤에 있는 사람들이, audience들이 왜 웃을까요? 자, 이 친구도 어이없게 보는 거죠. 자, 이거 이렇게 손가락을 까딱까딱까딱까딱 하는 건 뭐냐면 여기 지금 이렇게 나오죠. Accidentally 할 때 이렇게 뭔가를 강조해주고 싶을 때 이렇게 손가락을
Aside the fact that you accidentally
이런 식으로 강조를 까딱까딱까딱까딱 해주는 거예요. 혹은 이거를 quote 할 때 이제 사람들의 말을 인용할 때 이렇게 까딱까딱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모른다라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You were saying?
그래서 you are saying 뭐라고?
And I could even understand
그래서 and I could even understand 해서 내가 이해할 수는 있어요. 근데 that you couldn't tell Rachel. 그래서 Rachel한테 얘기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는 이해해.
that you couldn't tell Rachel. But why couldn't you tell me?
자, 근데 뭐 why couldn't you tell me? 너 왜 나한테까지 얘기하지 않았니? So you had all day. 그래서 너 정말 하루 종일 있었잖아. 근데 and you didn't. 너 얘기하지 않았어.
Huh? You had all day to, and you didn't.
I know, I should have.
So I know I should have. 그래서 나도 알아. 내 말이 I should have. 나도 했었어야 됐지. 못했다고 미안해.
I'm sorry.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뭔가 강조되는 그 단어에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막 막 깔깔깔깔거리고 막 웃는 거예요.
Not using it right,
그래서 not using it right, Joe. 이렇게 쓰는 거 아니라고 Joey 하니까 그럼 이렇게 하는데 이거 air quotation은 뭐 얼굴에다 까딱까딱 대는 게 아니고 딱 그 가슴 chest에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손가락을 까딱까딱 해주거나 아니면은 네, 전, 전반적으로 손 자체가 까딱까딱 해주는 방법이 많이들 사용이 많이 돼요.
Joe.
자, 그러니까 이제 단어나 혹은 이렇게 이러한 하나의 sentence 자체를 이렇게 강조를 해줄 때 미국 애들이 손가락 까딱까딱 하는 거고 귀요미 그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걔네들은 귀척인지 몰라요. 그래서 그러니까 네, 저도 처음엔 귀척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미국 가가지고 학교 다녔을 땐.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happiness, well, have you heard the quote? Happiness is an attitude가 되는 거죠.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합시다. 시작. Happiness, well, have you heard the quote? Happiness is an attitude. 한 번 더 시작. Happiness, well, have you heard the quote? Happiness is an attitude가 될 텐데 Happiness is an attitude. We either make. 그래서 either 한 뭐야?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죠. 그래서 make your, 그래서 make ourselves miserable or happy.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and strong을 하거나 아니면 아니거나. 자, 그래서 the amount 그래서 양인데요 of work. 그래서 뭐, 뭐 삶의 뭐 무게는 is the same 에서 뭐예요? 뭐 똑같다. 라니까 어, 당신이 뭐야 행복하게 살 것인지 아니면 불행하게 살 것인지 뭐 불 뭐야 가볍게 살 것인지는 it's up to you to decide 해서 뭐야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좋은 말이네요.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happiness is an attitude 그랬더니요. Oh, you went straight to the point인데 일단은 go straight to the point을 갑시다. Go straight to the point. 결국 뭐예요? Straight, 곧장이란 얘기잖아요. 그래서 가닥 straight to the point에서 뭐예요? 그 핵심, core, 핵심으로 네가 바로 곧장 갔구나라는 의미로 얘기해서 너 뭐예요? 여기서 파악을 했구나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요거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기는 해요. 그래서 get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get to the point이라는 거. 그래서 get straight까지 가지 않, 않아도 되고요. Get to the point이라는 걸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 Get to the point 하면은 우리 본론으로 가다라고 할 때, 그래서 본론으로 가다라고 할 때 뭐 cut to the chase라는 표현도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본론부터 얘기하다라고 할 때, 그래서 빙글빙글 돌리지 않고 얘기하다라고 할 때 뭐 cut to the chase, 뭐 아니면 get to the point 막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빙글빙글 돌려서 얘기하는 건 뭘까요? 빙글빙글 돌려서 얘기하는 거는 beat around the bush라고 많이들 얘기하죠. 그래서 beat around the bush 요거는 아마 많이 보였, 많이 많이 보셨던 표현 중에 하나일 거예요. Beat around the bush 하면은 요게 bush가 막 숲을 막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숲을 막 막 빙글빙글 돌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beat around the bush 요거를 빙글빙글 돌다라고 그렇게 딱 문자 그대로 이해하지 말고 말을 빙글빙글 돌리다라고 할 때 beat around the bush. 그럼 뭐예요? Don't beat around the bush. 야, 너 빙글빙글 돌리지 마. 라고 얘기하면 오케이, let's cut to the chase 해가지고 오케이, 야, 본론으로 직접 들어가지. 그래서 본론으로 직접 들어가지 라고 할 때 cut to the chase 이런 걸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아니면 let me get straight to the point. 오케이, 솔직하게 얘기할게. Frankly speaking에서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 뭐 honestly 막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걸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요거 어 당신 핵심을 찔렀군요. 핵심을 찔렀군요. 어, 찔르다 라고 해서 찌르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쓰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you went straight to the point인데 you went 너 갔네요. 근데 straight 할 때 tr 모음이 치읓 사운드가 약간 비슷하게 나요. 그래서 straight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해요. Straight. 그래서 straight에서 s 하고 바람만 나오시고 그 다음에 straight 사운드 만들어서 straight, straight, straight 사운드 만들어서 straight to the point 해서 t까지 살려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n에서 그냥 끝나셔도 괜찮아요. Point, point, point 사운드 만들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 you went, 네, went까지 안 가고 엔티에스에서 웬만하면 t 사운드 없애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you went straight to the point까지 되는 거. 자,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갈게요. 시작. Oh, you went straight to the point. 한 번 더 시작. Oh, you went straight to the point 했더니 yes, we can make. 근데 우리 만들 수 있지. 근데 우리들 자신을. 자, 이거 ourselves보다는 ourselves 사운드가 훨씬 더 많이 나는 거 아시죠?
Ourselves.
그래서 ourselves예요. Ourselves. 그래서 이걸 ourselves보다는 ourselves 사운드를 많이 만들어 주세요. 왜요? 제가 문장 중간에 있을 때 우리 이 our 사운드는 R 사운드가 많이 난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ourselves보다는 ourselves 사운드 훨씬 많이 나니까 ourselves 사운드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근데 make ourselves, make ourselves 되겠지만 여기가 K랑 our 사운드가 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Maker, maker, maker 사운드 만들어주면서 make ourselves, make ourselves, make ourselves 사운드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selves, selves, selves 사운드예요. 그래서 selves. 그래서 we can make ourselves miserable 해가지고 me, ser, r, 뭐 해서 요거 뭐 불쌍한, 가여운, 뭐 pity 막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거는 miserable.
Miserable or miserable.
그래서 miserable 사운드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miserable 사운드인데 자, miserable 하거나 happy 하거나 우리 스스로가 만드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we can make ourselves miserable 하고 나서 쉬어주시고, 왜냐하면 conjunction 접속사 앞에서 쉬어주시면 되니까. 그래서 miserable or happy, 아까 전에 happy 얘기했으니까 더 이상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네, miserable or happy만 되는 게 아니고 miserable or happy, bull or happy, bull or happy 사운드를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 달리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miserable or happy. 근데 여러분들도 많이 보실 수 있는 게 아유 가엾어라 라고 할 때 뭐 what a pity, 아이고 가엾어라 란 이런 것도 보여줄 수가 있고요. 나는 사-, 실생활에서 사실 더 많이 볼 수 있는 표현은 이건 것 같아요. Oh, poor thing. 이거 아우 가엾어라 라고 할 때 oh, poor thing, 이게 가난한 것이 아니고요. 아유 가엾어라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가난한 것 하시면 안 되고요. Oh, poor thing 하면은 그런 걸 보시고 어 가엾은 것 하면 안 되고 어떻게 된다고요? 아이고 가여워라, 아이고 안쓰러워라, 아이고 불쌍해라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Oh, poor thing. 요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yes, we can make ourselves miserable or happy가 되는 거죠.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합시다. 시작. Yes, we can make ourselves miserable or happy. 한 번 더 시작. Yes, we can make ourselves miserable or happy 했더니요. Then 그러면 하고 나서는 we'd better인데, 자 일단은 요거는 with 사운드가 나고요. 원래는 여기 would, had, did의 준말로 apostrophe d가 사용이 된다 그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일단은 여러분들이 간혹 가다가 많이 혼동하시는 부분이 뭐냐면은 would better라고 많이들 쓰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would better는 잘 안 쓰고요. 요걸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게 낫겠다라고 할 때 we'd better 해야지 we would better 많이 안 쓰고 we had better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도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we better 이렇게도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무조건 apostrophe D 사운드가 아예 그냥 아예 전달 자체가 그래서 with 사운드가 아니고 그냥 we better, we better, we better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we better decide to be happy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we better 이렇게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we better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뭐예요? Decide에서 결정하는 것이. 근데 decide에다가 항상 찍어주세요. si예요, sigh. Decide, decide에서 D 사운드가 살짝 들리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살짝 si의 강세가 찍히면서 decide, decide, decide 사운드를 전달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우리 then we better decide에서 decide인데 타고 나서 살짝 쳐주시고 그 다음에 to be happy에서 행복해지는 것을 우리가 결정하는 게 낫겠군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then we better decide to be happy에서 decide 하고 나서 살짝 쉬어주시고 to be happy가 돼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그냥 decide to, decide to, decide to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연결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게 decide to가 되다 보니까 decide 사운드로 살짝 접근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경우의 수가 좀 몇 개 생기네요. decide to, 그 다음에 사이, 루 사운드로도 접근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decide to 혹은 decide to, decide to, decide to 두 가지 사운드가 접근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then we better decide to be happy가 되는 거. 자, 그럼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합시다. 시작. Then we better decide to be happy. 한 번 더 시작. Then we better decide to be happy. 했더니 you got the point 에서 no point 뭔가 핵심을 알았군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you got the point, you understood 에서 너 이해했구만 이런 얘기가 되겠죠. 아니면은 you got the point 대신에 hey, you got it, 너 알았구나 이렇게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거 그러면은 요거 all the way 다 읽어보고 그 다음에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What do you think happiness is all about, Roy? Happiness? Well, have you heard the quote, happiness is an attitude? Oh, you went straight to the point. Yes, we can make ourselves miserable or happy. Then we better decide to be happy. You got the point. 까지 될 거예요. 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see you guys on 우리 Tuesday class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